안녕하세요. 저는 국세청 출신 25년차 세무사 정서윤이라고 합니다. 2025년 7월 이제는 무심코 평소처럼 코인을 사고 팔았다는 이유로 세금 폭탄을 맞거나 친구에게 코인을 보내준 것이 문제가 되어 세무조사를 받을 수도 있게 됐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무엇이 달라졌길래 코인 거래만 했을 뿐인데 가상자산 거래인데 세금 폭탄을 맞고 세무조사를 받게 되는지, 어떻게 하면 그런 일들을 피하고 우리 투자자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는지 25년차 세무사인 제가 직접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최근에 국세청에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확대된 제도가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가상자산 거래소와의 실시간 정보 공유 시스템입니다. 예전에는 국세청이 코인 거래 내역을 확인하려면 별도의 자료 제출 요구를 해야 했는데 이제는 업비트, 빗썸, 코인원 등 주요 거래소에서 일정 금액 이상의 거래가 발생하면 자동으로 국세청에 보고되는 시스템이 구축된 거죠. 쉽게 말해서 국세청이 여러분의 코인 거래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아무래도 더 자세히 들여다보고 더 많이 세금을 징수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는 건 세무 공무원들이 우리의 가상자산 거래를 더 꼼꼼히 살펴볼 의지가 엿보이는 겁니다. 이제는 단순히 코인을 사고 팔았을 뿐인데도 예를 들어 수익이 250만 원을 넘어가면 흔적이 남게 되고 국세청 시스템이 이걸 먼저 걸러내는 거죠. 예전과는 다르게 가상자산으로 한 해 동안 250만 원을 초과해서 수익을 냈다면 반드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아, 내 돈인데 왜 마음대로 누구한테 신고를 해야 하지 하고 의아하시죠? 이게 가상자산 투기나 탈세 같은 불법 자금 거래를 막기 위해서 정부가 만든 특별한 제도인데요. 이 제도를 가상자산 소득세라고 합니다. 기억하세요? 같은 사람이 1년간 250만 원을 초과해서 가상자산 매매 차익을 냈다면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그런데 금액과 무관하게 또 다른 종류의 거래가 있습니다. 바로 의심거래 보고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볼게요. 며칠 동안 같은 시간대에 코인을 쪼개서 계속 매도한다거나 다른 사람 명의로 대신 거래를 해주거나 소득이 전혀 없던 사람이 갑자기 대량의 코인을 거래한다면 이건 의심거래로 분류되어 즉시 금융정보분석원에 전달이 됩니다. 평소처럼 코인 거래를 했을 뿐인데 세무조사를 당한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바로 저희 세무법인을 찾아오신 24세 대학생 김민수 씨의 이야기예요. 이분은 작년 한 해 동안 도지코인과 이더리움 거래로 약 1,200만 원의 수익을 내셨대요. 평소에 용돈이나 아르바이트비로 코인을 조금씩 사서 거래하셨는데 운 좋게 큰 수익을 내게 된 거죠. 그런데 이분은 가상자산 소득세에 대해 전혀 몰랐어요. 250만 원을 초과한 수익에 대해 신고를 해야 한다는 것도 세금을 내야 한다는 것도 전혀 모르셨던 거죠.
별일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바로 이 거래가 문제가 됐어요. 거래소 내부 시스템에서 대학생 신분으로는 부자연스러운 고액 거래 패턴이 의심거래로 자동 분류가 된 거예요. 거래소는 해당 내용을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를 했고, 금융정보분석원은 거래 내용을 검토하고 자금 출처 추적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해서 국세청의 자료 제공을 허가하게 된 거죠. 그 뒤 국세청에서는 김민수 씨 명의 통장과 카드 사용 내역, 부모님 계좌 이체 내역 등을 AI 분석으로 교차 검토했고, 신고되지 않은 가상자산 소득이 있다는 결론이 나면서 세무조사 대상에 오르시게 된 거예요. 결국 김민수 씨는 그저 운 좋게 코인으로 돈을 벌었을 뿐이었다고 항변하시고 저희도 최선을 다해 소명을 하고 있지만 미신고로 인한 가산세와 지연이자까지 포함해서 약 300만 원 가까운 세금을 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번에는 가상자산 증여를 했다가 세무조사에서 세금 폭탄으로 이어진 사례를 말씀드릴 건데요. 국세청에 보고된 35세 직장인 박철수 씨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IT 회사에 다니시는 분이에요. 작년에 비트코인 투자로 상당한 수익을 내셨는데 동생이 사업자금이 필요하다고 해서 1억 원 상당의 비트코인을 동생 지갑으로 전송해 주셨어요. 가족끼리 도와주는 것일 뿐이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셨던 거죠. 하지만 1억 원 상당의 가상자산이 다른 지갑으로 전송된 것을 거래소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포착했고 고액 가상자산 이체 보고 시스템으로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체 주체가 직장인이며 1억 원이라는 가상자산을 한 번에 이체하기에는 신고된 소득 대비 부자연스럽다는 점에서 의심거래로도 별도 분류된 거죠. 금융정보분석원은 이 거래에 대해 출처 불분명 고액 가상자산 이체, 증여 의심이라는 사유로 국세청에 자료를 넘겼고 국세청은 박철수 씨의 가상자산 거래 정보를 정밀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박철수 씨가 동생에게 가상자산을 증여했다는 사실은 밝혀졌지만 증여세를 신고하지 않았다는 점이 드러난 겁니다. 형제 간 증여는 10년간 1천만 원까지만 공제되고 그 이상은 증여세 대상이라는 것을 전혀 예상하지 못하셨던 거죠. 박철수님께서는 가족끼리 도와준 것뿐이라고 세금을 낼 거라고는 전혀 생각도 못하셨지만 9천만 원에 달하는 증여 차익을 고의로 숨긴 것으로 판단한 국세청은 이를 결국 탈루로 판단했습니다. 국세청에 부과된 증여세는 900만 원이 넘었고 그에 더해 무신고 가산세와 납부지연, 이자까지 포함해 총 1,300만 원에 가까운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가상자산 증여세가 도대체 어떻게 정해지는 건지 알아두셔야겠죠.
가상자산도 일반 재산과 마찬가지로 증여세 대상입니다. 기준은 이렇습니다. 자녀에게 10년간 합산해서 성인은 5천만 원, 미성년은 2천만 원 초과시 증여세, 배우자에게 10년간 합산해서 6억 원 초과시 증여세, 형제자매에게 10년간 합산해서 1천만 원 초과시 증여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녀에게 비트코인을 7천만 원어치 줬다면 어떻게 될까요? 7천만 원에서 기본 공제 5천만 원을 뺀 2천만 원이 과세 대상이 됩니다. 여기에 10%의 증여세율을 적용하면 200만 원의 세금이 나오죠. 만일 신고를 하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200만 원, 20% 40만 원의 무신고 가산세가 추가로 붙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거기다 여기에 지연이자까지 붙게 되면요. 신고 기한을 넘긴 날부터 하루에 0.02%씩 이자가 계속 올라가니까요. 6개월이 지나면 수십만 원이 더해지고 1년 이상 지나면 이자만으로도 수백만 원이 될 수 있는 거죠. 많은 분들이 세금을 피하려고 거래소가 아닌 개인 간 직거래 P2P로 가상자산을 거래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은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P2P 거래는 거래소를 통하지 않기 때문에 투명하지 않고 국세청 입장에서는 더욱 의심스럽게 보게 됩니다. 특히 대량의 현금과 가상자산이 오가는 P2P 거래는 자금 세탁이나 탈세 의심 거래로 분류될 가능성이 높아요. 실제로 작년에 P2P로 비트코인을 거래하시던 40대 자영업자분이 국세청 조사를 받으신 사례가 있습니다. 거래소 거래 기록이 없어서 소득을 입증하기 어려웠고 결국 추계과세로 훨씬 많은 세금을 부과받으셨어요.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면 국세청이 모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것도 큰 오해입니다. 현재 국세청은 주요 해외 거래소들과도 정보 공유 협정을 맺고 있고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등 대형 해외 거래소의 한국인 거래 내역도 파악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거래소에서 국내로 자금을 송금할 때는 외국환 거래법에 따른 신고 의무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복잡한 세무 문제에 휘말릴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합법적으로 가상자산 세금을 절약할 수 있을까요? 1. 손실과 이익 상계하기. 같은 해에 일부 코인에서는 손실을, 일부에서는 이익을 냈다면 서로 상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에서 500만원 이익, 이더리움에서 300만원 손실이 났다면 실제 과세 대상은 200만원이 되는 거죠. 2. 분할 매도 전략. 한 번에 많은 수익을 내기보다는 연도별로 나누어서 매도하면 세율 구간을 낮출 수 있습니다. 가상자산 소득은 다른 소득과 합산되어 누진세율이 적용되기 때문이에요. 3. 정확한 기록 관리. 모든 거래 내역, 구입 가격, 매도 가격을 정확히 기록해 두세요. 나중에 세무조사가 있을 때 정당한 거래였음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가상자산 소득이 있으시다면 다음 해 5월 31일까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신고할 때는 다음 서류들을 준비하세요. 거래소별 거래 내역서, 구입 가격과 매도 가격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 거래 수수료 영수증. 해외 거래소 이용 시 외화 환전 내역 혼자서 신고하기 어려우시다면 세무사와 상담 받으시는 것을 권합니다. 잘못 신고했다가 나중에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이번 영상은 우리 투자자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꼭 알려드려야겠다는 마음으로 만들어봤어요. 요즘은 예전처럼 단순하게 내 코인 내가 거래하겠다 하는 생각만으로는 세금 문제에서 자유롭기 어려운 시대거든요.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가상자산으로 250만 원을 초과하는 수익을 내시면 반드시 신고하셔야 하고, 가족 간의 가상자산을 주고받을 때도 증여세 기준을 초과하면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무신고 가산세와 지연이자가 추가되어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세금을 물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세금을 피해서 탈세를 하자는 건 절대 아니지만 잘 알고 대비해서 절세를 하자는 거죠. 내가 코인 거래로 수익을 낼 때 그게 신고 대상인지, 가상자산을 다른 사람에게 보낼 때 그게 증여세 대상인지 등을 꼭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애리송하거나 애매한 문제가 있을 때는요, 미리 전문 세무사와 상담하시는 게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세무사와의 상담이 조금 어려우시다면 국세청 대표번호 126번으로 전화해서 상담을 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대부분의 궁금증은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세금은 몰라서 당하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에요. 우리 투자자분들의 정직하게 번 수익, 부디 끝까지 지키셔서 걱정 없는 투자 생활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세무사 정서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